안녕하세요 덕매입니다. 오늘은 우리 해찬이가 왔어요. <laughs> Crazy. 정규 일집 일단 시합니다 미니도 아니고 싱글도 아니고. 정규 일집 바로 정규 일집이 너무. 해찬이의 그 음색만으로 가득찬 앨범을 들을 생각하니까 너무 설렌다. 전 진짜 자신 있어. 우리 언넝 미뷰를 <laughs> 볼까요? 해찬 정규 1집 Crazy 미뷰 리액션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! 음. 음. 루브르야 약간 L, LA 쪽, 오. 같기도 하고. Sorry. Sorry. 음. <laughs> <laughs> 약 o 지금 방금 o i n g t 맞았는데? p on c 너무 귀엽다 약간 상징적 r y 진짜 해체 목소리 진짜 사기다, 이 그러니까. 탁이야, 진짜. 응? 다가 가는데 어? 바로? 어이, 어우, 이 텐션 너무 좋다. 음. 음. 와, 양치기 부르고. 아 그림을 그리는 사람인가? 오 어, 그런가봐 어? <놀람> 설마. <응>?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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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? 자꾸 말하에데 하지마 했잖아 우리 가드 어딨어? <놀람> 진짜 크레이지다 미쳤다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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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카드 뭐해? 스크 그러니까. 뭐해? 그러니까 오에아 진짜 그타 미쳤다 진짜 오 그러니까. 뭐 약간 마이클 잭슨 같아 오스 약간 그 2000년대 막그 느낌있지? 저 스킨 팀라이음오

R&B 형사 한봐 요런 거. 너무 다듬, 너무 다듬어. 미술 이 미술팀 잘했다 그러니까. 아 뭐야. 가족 장갑. 미술팀 본심을 꺼내. 오. 오. 아이고 음. 아, 우리의 아. 오 오해 다 탔습니다 우리 의 짠이 오왜 자꾸 바뀌었어 뭐뭐 안돼 뭐하자 프레이즈 오우. 리가 너무... 딱 그냥 고양이 같이 야아아아아아아아우 우리 해찬니 역시 음색이 사기다 진짜 그러니까 가성으로 막 이렇게 고음 올리고 하는 것도 진짜 너무 잘해 왜 이렇게 잘해? 아, 근데 혜찬이는 약간 이 시대의 그 감성을 어떻게 이렇게 잘표현한 거야? 아, 저 시대. <웃음> <웃음> 저 시대 완전 비어다니는 갓난하겠다. 그러니까. <laughs> 응, 그니까. 왜? 응. 감사니다 <laughs> <미안합니다. 웃음> 우리 혜찬이의 전집을 저희는 들어갈 빨리, 빨리, 빨리 들러갈래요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<laughs> 안녕! <웃음> thank mm -hmm. you